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주의 평안을 전합니다. 삼월 구일 수요일 오늘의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실 하나님의 손길을 기대하며 모두 함께 말씀 가운데 다시 한번 돌아가는 귀한 하루를 열어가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레위기 육 장 이십사 절부터 칠 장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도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하나님이 누구이신지, 하나님께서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는지를 잘 듣고 말씀에 순종하며 복된 하루를 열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추가된 속죄제의 규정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있고 추가된 속건제에 대한 규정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레위기 육 장 이십사 절부터 삼십 절의 말씀을 보면 이제 이전에 나왔던 속죄제의 규정에 더해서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전의 말씀을 통해서 소제에 남은 것을 처리할 때 제사장들이 이것을 먹어야 한다라고 했죠. 속죄제의 규정에도 이와 같은 규정이 나오는데요. 속죄제를 드리고 남은 고기를 제사장들이 먹습니다. 이것은 백성들의 죄를 대신 짊어지는 의미가 되고요. 백성의 죄가 속죄함을 받았다는 의미가 됩니다. 그러나 제사장 자신을 위해서 속죄제를 드렸을 경우에는 제물로 바쳤던 고기를 먹을 수가 없었습니다. 자, 이런 규정들을 잘 따라서 제사의 예식을 아주 조목조목 정확하게 진행을 했어야 했습니다. 한 단계 한 단계 모두 다 의미가 있는 말씀들입니다. 동시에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정말 조목조목 아주 복잡한 제사법을 들려주신 의도를 저희들이 잘 이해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계속 들려지는 구절이 있습니다. 육 장 이십오 절에 보면 속죄의 제물은 지극히 거룩하니 라고 말씀하고 있고요. 이십칠 절 그 고기에 접촉하는 자는 모두 거룩할 것이며 이십구 절 제사장인 남자는 모두 그것을 먹을지니 그것은 지극히 거룩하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뿐 아니라 칠 장 일 절에 보면 지극히 거룩하니라는 말이 나오고요. 칠 장 육 절에 보면 역시 지극히 거룩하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사의 모든 규례의 목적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말씀은 우리에게 계속해서 반복되는 단어로 들려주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전부 다 거룩의 문제임을 볼 수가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시대를 살면서 예수님의 피값으로 사신 교회를 함께 섬기며 갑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우리의 삶을 드리고 또 준비한 귀한 예물을 드리고 우리의 은사를 드리며 귀하게 섬겨가는 모든 현장은 전부 다 거룩을 향하여 가는 여정입니다. 속죄제나 속건제의 제사 자체가 모두 다 죄를 용서받는 것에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께서는 제사의 모든 절차를 통해서 하나님의 거룩함을 묵상하기를 원하시며 제사를 드리는 모든 사람들이 그것을 기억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제사의 모든 절차를 통해서 제사장들이나 제사를 드리는 백성들 모두 다 거룩한 삶을 기억하고 또 열어가며 또 살아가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를 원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사의 모든 과정이 복잡합니다. 그러나 제사의 모든 과정에는 정말 거룩에 대한 깊은 의미들이 있습니다. 제사의 모든 과정은 그렇기 때문에 간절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그 모든 과정이 우리의 삶에 반영되기를 원하셨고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깊이 의지하며 정말 매일매일 거룩한 여정을 가기를 원하셨습니다. 레위기 십일 장 사십오 절의 말씀을 보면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를 구원하신 이유는 바로 거룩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려고 우리를 죄악된 우리의 모습 가운데 건져내셨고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도 말씀하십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우리가 잘 아는 사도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한 번의 영원한 제사를 드리셨기 때문에 구약의 제사는 없어졌지만 제사의 의미는 변하지 않았음을 이렇게 말씀을 통해서 들려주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기록되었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셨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거룩에 대한 말씀을 계속 우리에게 반복해서 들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칠 절에 보면 사도 바울이 들려주고 있죠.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아멘. 자, 구약에서나 신약에서나 거룩함은 바로 우리 믿는 성도들의 삶의 자세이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없이 죄를 짓고 살면서 거룩이 무엇인지도 모른 채 그렇게 우리 마음대로 생각하고 우리 마음대로 말하고 우리 마음대로 행동하고 살았던 부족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 우리에게 우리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주셨지요. 말씀을 통해서 먼저 우리의 삶을 정결하게 해주셨고 삶의 규범을 들려주시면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말씀의 다스림을 받으면서 우리의 생각과 말과 행동이 거룩해지도록 오늘도 이렇게 인도해 주시고 있습니다. 오늘을 살면서 우리 모두 다시 한번 귀중한 단어 거룩을 묵상하며 하나님께 기도하며 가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께서 내게 열어주신 모든 삶의 현장이 하나님의 거룩을 묵상하는 현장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내게 거룩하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거룩한 오늘의 여정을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함께 간절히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오늘의 여정 함께 열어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어서 레위기 칠 장 팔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을 위하여 번제를 드리는 제사장, 곧 그 제사장은 그 드린 번제물의 가죽을 자기가 가질 것이며 화덕에 구운 소제물과 냄비에나 철판에서 만든 소제물은 모두 그 드린 제사장에게로 돌아갈 것이니 소제물은 기름 섞은 것이나 마른 것이나 모두 아론의 모든 자손이 균등하게 분배할 것이니라. 아멘. 자, 번제의 가죽은 제사장에게 줍니다. 소제물의 남은 부분 익힌 것은 집례하는 제사장이 가져가고 익히지 않은 것은 아론의 집 제사장들이 나누어 갖게 하였습니다. 제사장들은 백성들이 드렸던 예물의 일부를 이렇게 받아서 생활을 했고 백성들이 이렇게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제사를 잘 드리면 제사장들이 그 복을 함께 누렸습니다. 백성들이 예배와 드림의 삶을 게을리하면 제사장들은 점점 어려워졌겠죠. 제사장들은 그때그때 공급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의지해야 했고요. 이를 위해서 백성들의 평안과 영적인 안정을 품고 백성들을 잘 돌봐야 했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하나님께서는 제사장들이나 백성들이나 서로 의지하고 살도록 하셨고요. 서로 축복하고 서로 공급하는 믿음의 귀한 공동체를 이루며 살게 해주셨습니다. 오늘날의 교회와의 모습과도 굉장히 흡사하죠. 저는 하나님의 부르심 가운데 이 땅의 목회자로 살아갑니다. 구약의 제사장들이 하나님께서 지명해서 제사장들이 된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평안해지도록 축복을 누리며 살도록 늘 위에서 기도를 드립니다. 온 교회 공동체가 함께 예배드리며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함께 올려드리죠. 우리 성도님들께서 물질을 드리고 예배를 드립니다. 그 드림으로 인해서 거룩한 공급을 받으며 목회자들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참으로 신비롭고 비밀스러운 하나님의 축복이고 은혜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음의 여정을 함께 이루어가면서 예배를 통해서 또한 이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으로 서로를 축복하는 것이 얼마나 귀한 것인가를 깨닫고 서로를 위하여 기도하며 서로를 위해 공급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서로가 모두 다 잘 돼야 됩니다. 서로 함께 축복을 드려야 됩니다. 그것이 교회의 비밀입니다. 저도 늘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여러분들도 저를 위해서 기도하고 서로에게 필요한 것들을 공급하고 또 길을 열어주고 또 채워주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신 모든 인생의 놀라운 축복들을 함께 나누며 서로 베풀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가는 믿음의 공동체로 함께 서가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을 열어가면서 주신 말씀 묵상하며 하나님 앞에 더욱더 풍성한 마음으로 나아가는 거룩한 공동체로 드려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다시 한번 귀한 말씀 주심 감사드립니다. 무엇보다 이 하루 예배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거룩한 삶 놓지 않게 도와주시고 거룩한 생각, 거룩한 말, 거룩한 행동, 이 모든 저희들의 삶의 모습이 우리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우리의 모든 삶의 현장을 통해서 하나님을 마음껏 예배하며 마음껏 주님 앞에 드리며 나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거룩함이 늘 우리의 삶 가운데 드러나며 거룩한 주님의 영광을 선포하며 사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힘내십시오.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